앞으로 힘든 일 있어도 잘 헤쳐나가리라고 믿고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한다.
어, 제가 결혼하기 전에 시험, 내가 만, 내가 만나게 될 시어머니는 어떤 분일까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상상만으로 해왔는데, 어, 정말 시어머니 같이 좋은 분을 만나게 돼서 전 정말 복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본계집에 갈 때마다 따뜻한 밥으로 저를 맞이해 주시고 저를 진짜 딸처럼 생각해 주셔서 어, 너무 고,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밖에 없습니다. 어, 그 마음을 오빠한테 제가 결혼 생활 하면서 잘 보답해 드릴 테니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잘 살아라. 사랑한다.
은진이를 이렇게 어, 훌륭하게 잘 키워주시고 또 저한테 많이 부족한데 어, 그래도 이렇게 믿고 저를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앞으로 살면서 어, 어머니 아버님도 제 어, 부모님이라 생각하고 효도하면서 이렇게 어, 좋은 모습 보이고 은진이를 더 행복하게 하, 어, 해줄 수 있도록 어, 멋진 남편이 되고 멋진 사위가 되도록 어, 노력하겠습니다.
어머니, 아버지, 저를 이십구 년 동안 어, 무사, 무탈하게 잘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음, 결혼 준비 객지 생활에서 혼자 하느라 조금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결혼식을 또 잘 마칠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저는 이 결혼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시작점을 발판 삼아서 부모님한테도 더 잘하고 더 자랑스러운 딸이 될 수 있도록 어, 결혼 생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엄마 삼십칠 년 동안 어, 케어, 케어해 주느라고 고생 많았고, 어, 이제는 은진이랑 같이 둘이니까 둘이서 이제 앞으로 효도하면서 어, 잘 살도록 할게.